자, 이 주식 한번 파헤쳐 볼까요? 올해 정말 변동성이 엄청났죠.
그래서 진짜 궁금한 건 이거죠. 이 회사가 과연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? 한때는 말이죠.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나 뛰면서 월가의 주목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. 그런데 최고점을 찍고 삼십 퍼센트가 그냥 뚝 떨어졌습니다. 대체 왜 이런 걸까요?
자, 이 회사가 뭐 하는 곳이냐면요. 바로 희토류 금속을 다루는 곳입니다.
희토류, 이게 뭐냐면요. 우리가 매일 쓰는 첨단 기기에 꼭 들어가는 핵심 원소예요. 스마트폰은 물론이고요. 첨단 무기, 전기차까지 정말 안 쓰이는 곳이 없죠? 근데 여기서 진짜 큰 문제가 생깁니다. 바로 공급망 리스크죠.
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가 중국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바로 이 지점에서 MP 머티리얼즈가 미국의 대안으로 딱 등장하는 겁니다.
미국 땅에 있으니까요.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훨씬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죠. 이런 전략적인 중요성 때문에 지금 돈이 어마어마하게 몰리고 있습니다.
일단 미 정부부터가 사억 달러를 투자했고요.
그리고 애플과 계약해서 최대 오억 달러의 추가 매출이 기대되고 있어요. 거기다 또 주식을 추가로 발행해서 육억 오천만 달러를 확보했습니다.
이걸 다 합치면 자그마치 십오억 달러. 정말 엄청난 규모의 투자금이죠.
이 돈으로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는 흑자를 낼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자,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? 그래서 이 주식 사야 할까요? 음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좀 공격적인 투자자를 위한 주식입니다. 장기전이고요.
혹시 단기간에 대박을 노리신다면 이 냉정한 분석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.